농지를 지나게 되면 부디 발밑을 조심해주세요.
도망치고 싶어? 그럼 그 전에 돈 되는 건 놔두고 가.
네, 선생님. 작물이 놀라지 않게 발걸음을 가볍게 해주세요.
우선 여기를 정리해야겠어. 확인. 카트, 풀숲에 지뢰를 설치해.
여기서부터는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겠다.
구조팀 멀베리 대기 중임.
카트, 풀숲에 지뢰를 설치해.
네, 선생님. 구역의 안전이 확인되기 전까지 전 계속 이곳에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딜 보고 계시는 거예요?
트릴, 구멍을 뚫어.
후. 아, 아, 네! 그,
간다!
바로 옆에 나이트. 근처에 적을 방해해.
언제든지 준비되어 있다.
여기라면 전화.
무기를 버려라!
네, 선생님. 지형이 복잡하니까 제 발걸음을 따라와 주세요.
위치에 도 오정정이 와라!
오승 인정!
내 피가 아치 자동 불길에 따라잡히기 싫다고? 그럼 더 빨리 뛰어야지.
바로 옆에 해내. 적을 왼쪽으로 유인해. 확인. 그럼 계획대로 가자.
요청사 거센 바람을 타고 구름까지 오르리.
경계 태세.
작은 변화 하나까지도 놓치지 않겠습니다. 전황이 복 이놈들이 감히 어디?
알고 있어. 선을 넘으면 어떤 결과?
거센 바람을 타고 구름까지 오르리.
안 두부 튀김! 소승에게 맡기시오! 안 육근 청정!
많이 밟았다고? 아니.
자토바!
반 두부튀김! 죄의 심판은 돈의 갱정!
네, 선생님. 지형이 복잡하니까 제 발걸음을 따라와 주세요.
소식 두부튀김!
내 이 등짝 맛을 보고 싶다면 앞으로
선을 넘으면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
내가 서 있는 한 화로의 불은 절대 꺼지지 않아!